안녕하십니까, 용사마하우스입니다. 오늘 공주시 계룡면에 대지예요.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해 놓은 땅에 집 짓기 앞서서 우선 한 2년 정도 사용하실 목적으로 농막이라고 표현을 하지만은 여기 대지이기 때문에 가설 건축물로 신고해서 이렇게 쓰는 현장입니다. 예? 혼자 있으니까 마스크 빼고. 하이큐빅 디자인 컨테이너, 상당히 고급형 모델입니다. 가설 건축물인지라 면적의 제한도 없고 이런 데크 포치들 전부 허용되는 부분이에요. 고급형으로 창문이라든가 이런 게 다른 모델은 있고 없고 이 차이가 있는 게, 노인은 현장에 따라서 이렇게 조망, view가 있고 이런 부분이 있으면 이런 걸 한 개 추가하고 합니다. 잠시만요. 프로젝트 창 열어놓으면 환기 잘 되겠죠. 방충망 이렇게 해서 환기도 하면서 닫으면 조용하죠. 24mm, 샤시는 24mm로 유리입니다. 이중창은 안팎으로 16mm, 16mm 복층 페어 유리로 되어 있고요. 자동 잠금 장치 다 설치되어 있고, 여기는 복층 부분입니다. 뭐 일반 화장실이랑 똑같습니다. 지금 요즘 하는 스타일대로 쭉 밀고 있고요. 시원해 보이고 좋아요. 이렇게 상부장 아담하게 싱크대. 이 부분이 1m 한 30 정도 되는데 이 정도면 충분하게 쓰는 데는 지장 없어요. 전기온돌 판넬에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했고요. 이 계단이 상당히 길지요. 예, 이 계단이 긴 게 애기가 이 집에 큰 애가 좀 아파요. 애기들이 다치지 않게끔 경사도를 완만하게 주기 위해서 길게 제작해서 더 많이 뺐습니다. 계단을. 계단판이 더 많죠, 일반 복층보다. 그리고 전부 라운드형으로 이런 난간을 이렇게 하고 있고, 요것도 좀 더 촘촘하게 달았어요. 애기들 머리 안 빠지게끔 그런 배려를 좀 했습니다. 애기 있는 집에는 그에 맞춰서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포인트 조명도 이렇게 좀 달아드렸고, 조금 하나 켜놓으면 밑으로 삼각형으로 퍼지기 때문에 조금 하나 개 켜놓으면 무드등 역할을 해서 밤에 은은하게, 또 애기들이 있으니까 깜깜하게 이렇게 해놓으면 덜 좋잖아요. 무서워할 수도 있고.
환기창 똑같이 설치했습니다. 계단 부분에. 여기 전반적으로 환기 잘 될 거예요. 복층에도 창문 전면으로 해가지고. 실내는 전반적으로 화이트 톤이죠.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고 모던한 걸 원하셔가지고 이렇게 해드렸고, 예. 전반적으로 이 환경이 상당히 좋습니다. 택지로 조성한 땅이다 보니까 웅장한 층고에 정말 높죠. 예. 뒷면에 이렇게 배관 작업을 해 놓으셨어요. 예. 연결만 하시면 됩니다. 이 설비업자 불러서 연결하고, 이제 택지로 조성한 한 땅을 구입하시면 이런 식으로 전기하고 저 멀리 보이시면 이렇게 이제 수로도 다 이게 다 돼 있죠. 예, 이런 데는 설치해 놓으면 좋지, 깔끔하고. 여기에 보면 에어컨 같은 거 따로 바로 물릴 수 있게끔, 요즘 나오는 에어컨들은 실내기에 전원 공급이 필요 없습니다. 실외기에만 전원 공급을 하면 실내기는 전원 따로 안 꽂고 이렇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실내기에 물릴 수 있어요. 차단기를 별도로 분리해서 선을 빼드렸어요. 여기서 바로 물리게끔. 컨테이너에 뭐 에어컨 구멍을 갖다가 배관 구멍을 미리 타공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물으시는 분들인데, 그거는 그 구멍 딱 관에 맞는 규격으로 안카바, 바깥카바도 다 있고, 그 설치 전문 기사들이 알아서 다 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레탄 단열 굉장히 두껍게 들어가 있죠. 100mm 이상 돼 있어요. 이 집은 어마어마하게 했어요. 애기 때문에 투자하셨는데 경질 우레탄 폼 이만큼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데는 뚫을 때만 저회전으로 열 나지 않게끔, 벌겋게 달아오르지 않게끔 저회전으로 뚫어주라고 물 뿌리면서 뚫는다거나 그런 어떤 전문적인 기사님들은 그런 테크닉은 다 가지고 있거든요. 예, 우레탄 단열 했습니다 라고만 얘기하시면 돼요. 한번 불난 집이 있습니다. 그 기사님이 보조 기사한테 시키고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드릴을 고속으로 웽 돌려버리니까 철판이 벌겋게 달아오르는 순간 바로 불나버려요. 우레탄 폼이 준불연 준난연이지만 철이 벌겋게 달아올 정도면 철에 딱 붙어있기 때문에 바로 불납니다. 큰일 납니다. 물 뿌리면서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만 기사님들한테 설명하시면 미리 구멍 뚫어 놓을 필요는 없어요. 예. 괜히 글로 뭐 벌레도 들어가고, 아무튼 그런 거는 농막 구입하시는 분들 고민하실 필요 없는 부분입니다.
원래 이렇게 생겼죠. 원래 이렇게 이제 오일 스테인 바르기 전에 있는데 오일 스테인을 1차적으로 저희가 발라왔어요. 밤색으로 투명에 가까운 색을 발라 드리는데, 한 번 발라 드리는데 이걸 받으시면 필히 제가 설명을 합니다만은 한 2회에 걸쳐서 더 발라주라 그래요. 한번 두껍게 바르고 한 일주일 말렸다가 또 다음 주에 또 바르시고 그걸 한 두세 번 하시고 첫 해에 오일을 충분히 머금은 상태에서 다음 해부터는 직사광선이 많이 내리는 여름에는 하면 안 좋습니다. 매년 3, 4월달 봄에 로라 이렇게 해가지고 말통으로 팝니다. 오일 스테인. 그래가지고 척척 이제 아낌없이 줄인다 생각하고 발라주면 우리 피부에 로션 안 바르면 각질 생기고 하듯이 똑같아요. 나무도. 예. 유분을 항상 머금고 있어야 돼요. 물에는 섞지 않습니다, 방부목이. 그런데 이제 햇빛을 이기는 그 어떤 물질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모서리 부분이 튀어 올라옵니다, 나중에 뒤틀리면서. 그래서 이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 그런 관리를 하기 싫어서 차라리 돈 조금 더 보태서 합성 방부목으로 하자 하시는 분도 또 많이 또 있습니다. 근데 가격이 제일 비싼 게 합성 방부목인데 보기에는 좀 자연 친화적인 느낌은 안 납니다. 그렇지만 관리를 안 해도 변형이 없으니까 투자한 만큼 편리성은 있어요, 충분히. 그게 대부분 관리를 못하는 산책로라든가 공원에 이런 데 방급에 많이 사용되죠. 근데 요즘은 이게 워낙 비싸지니까 조금 더 못해서 그걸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전체를 저렇게 튼튼하게 현장에서 용접으로 하기 때문에 뭐 비바람이 불거나 해도 끄떡 없습니다. 그리고 분리도 됩니다, 이거는. 농막에는 이게 불법이기 때문에 의미 있다 해서 포치 부분, 기둥서에서 덮이는 부분은 무조건 건축 면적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면 안 되는 부분이지만 그걸 뭐 감수하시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저희한테 요구를 하시면 저희도 막 설명을 하지만은 알아서 감수를 하겠다고 그래서 말씀하시면 설치는 합니다. 해드리고 저희한테 나중에 그 책임 전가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죠. <laughs> 이 어닝 천막을 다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천막은 괜찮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덧붙여서 알려드릴게. 일반 이런 대지 말고 농지에 설치한 전이나 답에 설치한 농막은 건축법, 농지법 동시에 적용받아요. 그렇다 보니까 건축과에서는 오케이지만 농지과에 또 협의를 해야 됩니다. 농지법상에는 이 바닥 깔린 데크도 하물며 다른 어떤 지자체에는 정화조도 농막 공간에 포함시켜버려요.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그 지자체 공무원이 한 말이 곧 법이기 때문에 그거 참고하시고, 대다수의 지자체는 바닥에 깔리는 데크하고 정화조 그런 거는 면적에 합산시키지는 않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게 맞는 건지 그 자세히 그 법규를 제가 뭐 다 깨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하여튼 지자체마다 다른 부분이 있어요. 예, 그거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모델의 36 사이즈의 하이큐빅의 디자인 컨테이너 녹슬지 않습니다. 데크는 4평입니다. 2m에 6m. 포치도 마찬가지고요. 조명 설치될 것이고, 이렇게 해서 이 모델은 상당히 고가예요. 이 몸체 가격만 해도 2,500만원. 경질 우레탄 폼을 바닥 포함해서 100mm 이상, 최소 100mm, 코너 부분은 150mm, 200mm도 들어간 부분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단열을 극강으로 끌어올렸고요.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금액은 2,900만원 나왔어요. 이런 거 2배씩, 방부목 3배씩, 또 실내에 내장하면서 쓰는 각재, 뭐 일명 노가다 용어로 다루끼라 그럽니다. 이런 것들도 두세 배씩 올라버리고 장난 아닙니다. 그래 이거 계약하신 분들은 두 달, 석 달 전에 미리 계약하셨기 때문에 뭐 그 당시에는 이렇게 많이 오르기 또 전일 수도 있고, 그거는 저희들이 감수해요. 빨리 코로나가 종식돼 가지고 자재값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자리를 다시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원샷.
날씨 더운데 더위 드시지 않게 물도 많이 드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애기가 여기서 힐링하면서 빨리 쾌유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구독은 저희가 영상 촬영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